한국과 중국 통합 최강자를 가리는 하스스톤 한중 마스터즈. 지난 일요일 치러진 8강 경기에서 드디어 만난 한국과 중국 선수들. 첫 대진부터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며 흥미진진한 대결들이 펼쳐졌는데요.
너무 좋았어요. 확실히 관중분들이 많이 오시고 그리고 리액션이 정말 좋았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저희도 힘이 나고.
네, 그런 면에 있어서 상당히 저도 즐거웠고 현장의 이 반응 다음 주에도 끝까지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진행된 오프라인 경기인 만큼 현장에 몰린 수많은 사람들. 이날 5주차 경기에는 리그 단골 손님인 도적, 드루이드 외에도 사냥꾼, 마법사 등 다양한 영웅들이 등장, 한중 마스터즈의 뜨거운 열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중 유독 돋보인 건 대세 영웅 중 하나인 흑마법사의 화려한 플레이.
흑마법사 장인답게 흑마법사로 멋진 승리 거뒀어요.
위니 흑마가 있고 거인 흑마, 크게는 그런 두 가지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초보자가 하기 쉬워 일반 게임에서도 자주 출몰하는 흑마 위니덱.
1마나대의 하수인들이 12장.
경기 초반 저코스트 카드들로 빠르게 필드를 장악, 상대를 제압하는 덱 구성인데요. 16강에서 트랜짓 김건중 선수가 사용했던 덱이 바로 이 흑마 위니덱이었죠.
근데 이제 그런 덱이 있는 반면에 무거운 느낌의 덱으로도 할 수가 있거든요. 흔히 말해서 이제 뭐 흑마법사, 거인 덱이라고 하는데,
위니덱과 반대로 고코스트의 거인 카드를 활용하는 거인 덱. 경기 중반 이후부터 성난태양 파수병과 아르거스의 수호자를 활용한 강력 콤보로 상대를 제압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 뭐 위니 흑마, 거인 흑마를 상대하는 초반 손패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완전 극과 극으로 나뉘기 때문에 상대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롭죠, 처음에.
이렇게 치열한 대결 끝에 가려진 대망의 4강 진출자.
중국 선수분을 막아보겠습니다.
把冠军带回国家。
최선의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주문 조절 너무 꿀 빠지는 것 같은데 처치해드리겠습니다.
과연 결승 진출자는 누가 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네, 제가 기대되는 선수는 바로 이제 중국 정고희 선수입니다. 어떤 선택을 할 때도 이 침착함은 뭔가 이제 느낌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중전이 결승에 나올지 나오지 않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4강의 짜릿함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하스스톤 한중 마스터즈. 게다가 최근 첫 대규모 업데이트인 낙스라마스의 저주 출시를 기념, 관람객들에게 카드팩 증정 이벤트까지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마법의 카드 이거!
예.
낙스라마스의 저주는 강력한 NPC를 상대로 대결을 벌이는 싱글 캠페인 모드인데요. 매주 한 지구씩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요. 그 지구를 깰 때마다 또 강력해지는 NPC들과 만나게 되는데, 이제 그 NPC를 깨는 공략법도 친구들과 같이 공유를 하면서 하스스톤의 또 다른 좀 매력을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모드입니다.
낙스라마스가 출시가 된다. 2배, 3배 재밌어질 것 같아요.
이번 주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하스스톤의 재미와 카드팩 증정의 혜택을 한중 마스터즈 현장에서 직접 즐겨보세요.